아. 야, 자연 한, 한 시간 정도쯤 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한 한 시간쯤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음, 밖에 들리는 소리 같은 거는 자제해 주시고요.
우리,
아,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뭐.
우리 어디까지,
야, 화로 안 캐? 어.
우리, 우리, 어디까지 하고 그만할래?
어, 맨 마지막 다이아몬드 얻고.
다이아몬드 얻고 끝?
아니, 좀 하고.
아니, 다이아몬드 얻고 엔딩. 오케이?
오케이, 야, 내 철이야.
어, 청금석이다.
내 철이야. 청금석이랑. 야, 니 내 청금석 그냥?
아니, 엄청 많이 있는데.
그 내 건데.
그래, 나머지 아래 세 개는 네가 가져. 어, 미안해.
아, 나 갑옷 입는 건, 나 갑옷 입고 있어. 안 따랐지 마.
갑옷 입고 있다. 어?
어.
진짜네? 아닌가?
봐봐. 봐봐.
어, 진짜네? 진짜네?
야, 뭔가 달라질 것이야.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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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바지 보고 있어 봐.
오, 진짜다.
네, 다 좀. 야, 철.
아, 자꾸 렉 걸려서 막 설치돼.
야, 거기 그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자, 이쪽.
어디?
이쪽.
기다려봐.
근데 우리 이거 뭔데? 아, 잘못은 언제 찾냐.
그러게.
야, 근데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석탄 캐다가 캐면 철 나올 때가 좀 있다?
응. 근데 다이아몬드 아래에서 나오니까 아래로 쭉 가야 되지 않을까?
야, 니 그거 손에 들고 있는 거 뭐냐?
어, 양동이.
철 아니야? 어! 용암이다. 철이다, 철.
다이아는? 어, 금이다.
일단 맞고.
금이다, 금.
그럼 내가 먼저 발견했다.
알았다.
<laughs> 하. 슬쩍, 슬쩍.
응, 맞아요.
어디 가게? 야, 나랑 같은 곳으로 가야지.
왜?
그냥. 우리 떨어질 거야?
네가 자원 막 먼저 발견했다면서 그러잖아.
알았어. 자, 됐다.
우와!
왜?
용암에 빠질 뻔.
어디?
나 아까 용암에 빠질 뻔했어.
야, 청금석 캘까?
안녕. 다이아 찾는 데만 집중하자.
기다려. 이- 그거 횃불 다 떨어졌어.
어, 횃불이 자꾸 설치돼.
니 횃불 얼마나 많냐?
나 지금 세 개?
<coughs> 야, 아싸, 철.
아니, 철은 안 캐도 돼.
야, 니 철.
아, 일단 우리 다이아를 찾으려면 아,
야, 우리 철 갑옷 먼저 입어야지.
아니, 다이아를 찾으려면 아래로 내려가니까.
야, 근데 용암, 야, 용암이, 용암에 떨어지면 바로 끝, 즉사야. 갑옷 안 입으면, 아니, 갑옷 안 입으면, 갑옷 입으면 그나마 나아.
그래?
그러니까 갑바 먼저 만들어야지. 오케이?
응, 오케이.
우리 철 좀 많이 캐야 돼.
네가 여기까지 좀 캐줘.
아, 어. 야, 우리 이제 이쪽 끝났으니까 딴 쪽으로 가자. <coughs> 나 따라와. <coughs> 나 따라와.
이렇게 쭉 내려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쭉 내려가면 거의 안 나와.
우리 둘이 다이아 들고, 음, 끝내자.
그래. 돈이다. 돈 가져갈래?
응,
내가 가져간다 그러면. 알지?
어,
야, 야, 박, 박쥐가 불에 탄 걸 봤어.
나도 봤어. 어, redstone이다.
어?
Redstone.
야, 우리 금사과 만들래? 나 금사과 만들 거야?
그치?
아, 하나 탔다. 잠깐만. 안 막혀. 건너간다.
어,
뭐라? 누가 나 때릴 것 같은데? 웅크리기 했는데 왜 떨어지지, 너 혼자?
내가 할게.
기다려봐. 됐다. 어디 있어?
내가 할게.
괜찮아. 아. 오케이. 응, 오케이. 야, 야, 괜찮아.
야, 나도 물, 아. 물 없냐?
있어. 철이다. 야, 네가 캘래?
네가 캐라.
내가 캔다.
우린 지금 다이아를 찾는 중이야.
나는 철은 필요해. 안 그래요? 시청자분들? 끝.
일단 다이아를 캐자고. 다이아를 캐, 아래로 내려가자고.
넌 아래 캐고 있어. 안 돼. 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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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그러면 아래 캐고 있어봐. 야, 니 어, 어디에서 아래 캐게?
잠깐만, 여기도 아래로 내려가고 여기도 아래로.
아, 너 왜 계속 나를 때리냐? 철이다.
어, 같은 거 걸려서 어, 계속 터치되니까 거의 다
야, 나, 나 지금 철 스물여덟 개. 야, 우리 거기 갈래? 지옥? 지옥문 열어서? 왜? 왜? 그걸로, 그걸로 계속 빨리 하면 되지. 아, 다시 돌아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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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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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잠깐만, 저기
아, 어디?
다이아몬드.
<coughs> 아, 저기 있다. 야, 왜 여기로 와? 비켜, 비켜봐. 비켜보라고. 니 때문에 안 되잖아. 어? 됐다. 응? 됐다, 가자.
오.
이쪽으로 가자고?
어, 여기 뭐
응. 아! 그만 때리라고. 응. 야, 니가 촛불 좀 놔. 둘.
저기 물 있잖아.
야, 니가 물 가져가. 응. 야, 니가 촛불 좀 놔. 나 촛불 몇 개 있는데. 아, 나 없네.
음.
어, 나 들어왔어. 야, 철이다. 야, 양띵티비에서 그 뭐지? 자연을 하는데 철, 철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냥 가서 철을 캤는데 용암이 바로 밑에 있는 거야. 그래서 계속해서 나갔다 돌아오고 나갔다 돌아오고 이러는 거야. 결국 살렸지. 어디? 어디? 야, 진짜다. 그래, 니 먼저 할게. 야, 그래도 다 딸랑 하나 하나.
하나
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는 거.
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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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아!
네가 들고 와, 들고 와.
아, 못 쫓아. 더 쫓아야지. 끝, 끝내자고?
응?
구 초야.
어? 기다려, 기다려.
응.
야, 철까지 굽고 끝내자, 그러면. 철까지 굽고 끝내자고. 나는 갑옷 입고 끝내야지.
어떻게 갈래? 난 다이아.
아무튼 내가. 아.
내 다이아.
그리고 조용히 좀 해봐.
야. 응.
야,
다이아 검 만들까?
네 맘대로 해. 나 다이아 하나밖에 없어서. 야, 다이아 곡,
그냥 우리 다이아 들고.
야, 우리 다이아 곡괭이 갖고 지옥문, 가, 지옥 가자. 어? 어?
아, 싫은데.
알았어. 그럼 바로 끝내자.
그래?
기다려.
응.
니는 머리 빨리 끝내려고 해. 이 정도면 자, 야생도 아니다.
내 화로도 줄까? 내 화로도 설치해줄까?
금 있지?
어?
금 있어?
나 그럼.
아, 또 화로 놔봐. 기다려, 기다려. 아! <clears throat> 됐다. 그리고 여기다가 금을. 아, 미안, 잘못 눌렀어.
야, 우리 직접 뭐뭐 입고 뭐 하고 있어?
지옥문까지 가야지. 야, 야생을 한 1시간 정도 해줘야지.
야, 야생 한 시간 하면 내 폰 용량이 꽉 차.
그렇구나.
지금 용량 없어서 끊길 수도 있단 말이야. 빨리 틀로지 파이팅. 응. 만약에 용량 없어서 끝, 끝난다면 여기서 끝이라고 그러면 해주세요.
네. 저도 용, 야, 나도 용량 없을 수도 있어.
너도 빨리 다이아 들어.
그럴 수도 있어. 기다려. 나는 갑옷 입고 가, 갑옷 입고 끝낼래.
아, 제발. 벌써 저장 공간 없다는 표시가 나왔단 말이야.
진짜로? 벌써?
응.
그래? 그럼 난 맨 마지막에 칼 들고 끝내자.
제발.
야야.
다이아 들어.
어. 다이아 하려고. 내 다이아 딸랑 하나밖에 못, 못, 못 모았지만. 네.
네.
아무튼 다이아 하나, 네.
네. 다이, 다이아 얻기 성공.
하나 돼서, 네. 네, 딱.
한 이십오 분 정도.
<laughs> 아니, 이십오 분이라니, 이십삼 분이지.
그런가?
아, 이십오 분이구나. 이십오 분 넘었지.
응.
원래, 야, 시청자분들께 한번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이 자연은 한 시간 넘게 하는 거 아닌가요? 일반적으로.
난 그렇게.
됐다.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자, 용량 부족으로 인해 녹화가 중단됐대. <laughs>
우, 저, 저. 우, 저, 저, 저. 야, 너도 인사해, 너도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인사해. 꼬려, 꼬려, 꼬려. 야, 왜 나가? 네, 감사합니다. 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나.